네? 안녕하세요. 지금의 달걀쇼를 시작합니다. 네. 아. 아니!
타조 아닌가?
아! 운명의 달걀이요.
<laughs> 지금 느낌 안 이상해?
이상하지?
아, 빨리 딴 것도 해.
또 하겠습니다. 네.
깨졌다. <laughs> 느낌 더럽겠다.
음... 개들어.
야, 니네 이건 했어?
어, 했어.
개들어.
하나 남았어.
할 거야. 이번엔 제발 주지스님.
주지스님. <laughs> 손에다.
주지스님.